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김프로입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종목이죠. 삼성전자입니다. 근데 삼성전자, 아, 이때 조금 빠지고 있다고 벌써부터 호들갑 들어갖고 이거 지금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번 반등이 끝 아니냐, 절대 아니고요. 우리가 삼성전자 결국에는 이 주가를 상승시키는 건 누구다? 개미가 아니고 외국인과 기관들이다. 얘네가 결국에는 삼성전자 주가 전부 다 끌어올리는 건데, 얘네가 매도 안 하고 매집 안 풀렸으면은 그냥 들고 가셔도 되는 거예요. 지금 지수가 단기간에 상승이 나오면서 삼성전자도 어떻게 보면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좀 바닥에서 다이렉트로 반등이 나왔어요. 이런 V자 방향으로. 그러니까 V자 방향으로 당연히 반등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 이때 샀던 사람들 차익 실현 매물 나오니까 지금 이 정도 숨고르기 하시는 거는 조정이라고 좀 보시는 게 맞고요. 우리가 수급 봤을 때도 결국에는 자, 한 달, 자, 시월 십사일부터 십일월 십사일까지의 전체적인 수급이 어떻냐, 개미들만 주구장창 어떻게 매도하고 있다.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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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외국인이랑 기관, 금융투자 싸게 물량 매집 바닥에서 다 받아먹고 있어요. 얘네가 안 팔면은 우리도 왜 매도를 해야 되냐, 굳이 팔 이유가 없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퍼센트, 뭐 이 퍼센트 이런 주가 조정 구간에 뭐 종목 벌써 반등 끝난 거 아니니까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가 정확하게 흐름 잡아드리면은 자, 이십일 이평 자연스럽게 올라오고 오일선 좀 내려와서 이 구간에서 한번 모일 거예요. 모이면 다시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방향성 나옵니다. 근데 하방보다는 어떻게 상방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오래 물려가지고 이때, 이때부터 물려가지고, 예? 고민하시고 고생 많이 하신 분들 지금은 반등 편안하게 나올 자리니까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일단 좀 보유를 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추가로 삼성전자 어떻게 움직이고 어디서 조정을 받고 목표가는 얼마인지 제가 또 주가 전망 영상 또 촬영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간단한 소개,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체험방 홍보 좀 한 번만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김프로라는 이름으로 지금 키움증권에서 주식 일억 클럽 실전투자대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수익률과 수익금 순위는 십육 위, 몇천 분, 이 몇만 명이나 되는 인원이 참여를 하고 있지만 여기서 당당하게 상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매매하는 모든 종목들은 무료 체험방에 어떻게 전부 다 백 퍼센트 투명하게 무료로 공개를 지금 하고 있고요. 이 무료 체험방에는 어떤 정보들이 올라오냐, 일단 인원 같은 경우는 약 팔백 명 정도, 이 팔백 명 정도 되는 인원들이 실제로 다 매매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전날 미국 증시가 어떻게 끝났는지 뉴욕 마감부터 시작해서 오늘의 아주 중요한 일정들, 이런 거 여-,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게 한 번씩 설명을 해드리고요. 가장 중요한 오전 매매입니다, 여러분들. 자, 실제로 어떻게 이런 식으로 종목명부터 시작해서 매수 금액, 그리고 매도는 어느 정도에 하시면 된다, 이런 것을 제가 시초가에 장전에 미리 드렸고요. 실제로 이 종목, 자, 성우하이텍도 잘 보셔야 되는 게 육천오십 원에 아홉 시 이 분에 드렸습니다.
자, 그 이후 대성창투 시초가에 드렸던 종목 바로 십삼 퍼센트 급등 나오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대명에너지 전에 드렸던 종목인데 오늘도 약 십 퍼센트 상승을 하네요. 야, 쭉쭉 갑니다. 쭉쭉 가. 이렇게 대명에너지 상승 나오고 있고, 성우하이텍도 아까 드렸죠. 아까 오전에 드렸지만 이십 분 뒤에 급등 랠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실제로 다 나오는 겁니다. 신풍제약 이만 사천이백 원에 이십사 분에 드렸다. 근데 어떻게 드리자마자 바로 삼 분 만에 급등 나온다. 삼 분 만에. 자, 이렇게 신풍제약까지 추가로 십팔 퍼센트 급등 나오고, 결국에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이 종목들, 뭐 성우하이텍부터 시작해서 대성창투, 뭐 신풍제약 모두 단타. 근데 이 단타도 그냥 단타가 아니죠. 드리면은 삼 분에서 오 분 뒤에 급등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 전부 다 어떻게 드린다? 무료로. 자, 무료로 드립니다. 자, 근데 하지만 저희가 체험하는 인원들 제가 조금 선별해서 받고 있기 때문에 좀 참여를 해 주시려면은 아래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를 좀 남겨주셔야 되는데, 자, 제 이름이죠. 김프로. 김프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체험방 입장할 수 있는 어떤 초대장, 이 초대장 코드 직접 보내드릴 거고요. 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 초대장 코드뿐만이 아니고, 자, 당일 매매 가능한 급등주, 오늘 급등주 여기 다 있죠. 삼진 엘앤디부터 뭐 성우하이텍, 머큐리, 그리고 직장인분들 매매 가능한 스윙 종목들, 평화홀딩스 뭐 이런 애들이 있잖아요. 상승 잘 나오는 애들. 대박주는 여기서 여러분들 대박주 무조건 백 퍼센트 나옵니다. 자, 이런 조건 검색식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니깐요. 자, 다른 데서 이 돈 내고 유료로 리딩 받으시면서 괜히 유료로 리딩을 받는데 오히려 손실을 본다. 근데 이런 투자자분들이 거진 뭐 팔십오 퍼센트에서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비싼 돈 주고 리딩 받지 마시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체험방 오셔가지고 수익 좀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트레이더 김프로였습니다.